손흥민이 주장으로 선임된 후 토트넘의 모든 문화가 바뀌었다. 어린 선수들도 자신의 기회를 선보일 중요한 기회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 토트넘의 위대한 상징과도 같은 손흥민은 이미 최고의 주장이며 플레잉 코치로 그 영향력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중이다. 본머스전을 앞두고 공개된 토트넘의 훈련 영상에 손흥민이 사실상 플레잉 코치 역할을 맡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의 주장직을 맡게 된 손흥민에 대한 희생과 헌신은 이미 영국 언론들에게 엄청난 극찬을 받아왔는데요. 그 이유는 케인을 비롯한 수많은 선수들이 모두 우승과 돈을 쫓아 이적을 선택했을 때 손흥민은 묵묵히 구단에 충성하며 위대한 업적을 계속해서 써내려갔습니다. 7시즌 연속 20 공격 포인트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개인 커리어만 따지면 어떤 선수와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손흥민은 이제 위대한 레전드로서 후대 양성에도 힘쓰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훈련에서는 선수들에게 지시를 하거나 자신의 슈팅 방식들을 알려주는 등 지난 맨유전에서도 젊은 미드필더 파페사르에게 무언가 지시를 내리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후 파페사르의 데뷔골이 터지며 영국 매체들은 드디어 손흥민이 위대한 선수이자 뛰어난 코치로서 그 위용을 뽐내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토트넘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 또한 본머스와의 경기 전 열린 pre-match conference에서 손흥민이 토트넘 훈련에서 플레잉 코치 역할을 맡고 있다고 밝혔으며 손흥민이 훗날 은퇴를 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프리미어리그 구단의 감독까지 맡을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다며 손흥민이 원한다면 자신의 지도 기술을 가르쳐줄 의향이 있다고 답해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가 아닌 코치로서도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손흥민과 포스텍 감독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윗물이 맑으니 아랫물이 맑다. 최근 토트넘 주장직을 맡게 된 손흥민은 영국 매체 스포츠키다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주장 top5에 선정되었습니다. 매체가 선정한 top5는 리버풀의 반다이크, 레알 마드리드의 나초 페르난데스, 맨유의 브루노 페르난데스, 첼시의 리스 제임스였는데요. 매체는 손흥민이 top5에 선정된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이어, 요리스 등 리더십과 실력에 문제가 많은 이들이 과감히 배제되었고 주장이 된 손흥민은 어지러운 구단의 분위기를 단 한순간에 사로잡았다. 피치 위에 끼치는 손흥민의 영향력은 특히 다른 주장들과 차원이 달랐는데 선수들의 움직임을 직접 지시하거나 득점에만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선수들이 득점할 수 있는 공간과 기회를 만드는 등 거의 플레잉 코치 역할까지 보여주었다. 이러한 리더십은 더욱 나아가 그가 감독에도 소질이 있음을 보여준 셈이다. 손흥민의 선한 영향력으로 완전히 뒤바뀐 토트넘은 그 맨유를 2대0으로 잡아내었다. 왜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 주장직 선임에 이리도 기뻐하는지 명확히 알 수 있는 장면이었다. 라며 새롭게 주장이 된 손흥민으로 하여금 한마음 한뜻으로 뭉칠 수 있게 된 토트넘이 4위권 수성은 물론 컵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축구 분석가로 활동 중인 마이클 오언은 토트넘의 어린 선수들이 골든부츠 수상자인 손흥민에게 배우는 것은 매우 소중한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은 손흥민이 주장이 된 걸 기뻐해야 한다. 최근 공개된 훈련 영상에서 손흥민의 슈팅을 보고 배우는 장면이 있는데 골든부츠 수상자가 자신의 슈팅 메커니즘을 직접 설명해준다는 건 자신의 성공 비결을 알려주는 셈이나 마찬가지이다. 이게 가능한 토트넘이 이제 얼마나 강해질지는 상상조차 되지 않는다. 또한 자기관리가 무서우리만치 혹독한 손흥민이라면 앞으로 2, 3년은 거뜬하고 35살까지도 활약이 가능한 선수이다. 손흥민을 가진 구단이 얻는 이점은 단순한 선수로서의 실력뿐 아니라 이러한 리더십과 지도 능력까지 모두 손에 얻는 것과 다름이 없다. 라며 저런 선수가 구단에 있다는 것에 토트넘은 매우 기뻐해야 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토트넘의 새 감독 엔제 포스텍 감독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포스텍 감독은 본머스와의 경기 전 열린 pre-match conference에서 손흥민 코치 역할에 대한 질문을 받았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케인의 이적이 전혀 신경 쓰이지 않는다고 답한 이유이다. 득점 능력도 케인에게 뒤지지 않고 리더십과 지도 능력까지 있는 손흥민이 있는데 걱정이 전혀 되지 않았다. 손흥민은 맨유전 선수들의 사기를 올리고 직접 지시까지 하는 등 내 예상을 완전 벗어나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다. 감독으로서 손흥민에게 존경심까지 들 정도였다. 그를 지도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매우 자랑스럽고 그가 앞으로도 구단을 위해 많은 것들을 해주길 바랄 뿐이다. 또 그는 감독 능력에도 매우 큰 재능이 있는데 위대한 선수로 뛰었던 경험이 매우 도움이 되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가 원한다면 내 지도 기술을 전부 가르쳐줄 의향도 있다. 라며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한 자신의 결정이 신의 한 수였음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처럼 이미 손흥민은 라커룸 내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으며 손흥민 주장직 선임에 대한 불만을 표시한 다이어가 이제 곧 방출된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현지 팬들은 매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많은 아시아인 선수들이 외국에서 뛰었지만 그 누구도 주장을 맡았던 선수는 없었어. 특히 콧대 높고 보수적인 영국에서 손흥민이 주장이다? 말 다 했지. 손흥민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어. 이번 시즌 토트넘은 뭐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득점왕 출신이 직접 지도하는데 그 누가 불만을 가지겠어? 등등 손흥민을 중심으로 완전히 뒤바뀐 팀 문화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 매우 기대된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제 곧 펼쳐질 본머스와 토트넘의 경기, 수많은 국내 팬들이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특히 손흥민은 본머스와의 경기에 나서 10경기 6골 2도움을 기록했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는 경기일 겁니다. 히샬리송의 부진이 길어지는 가운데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득점을 터뜨려 축구 팬들의 마음을 더욱 불태워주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